자, 오늘 해선 인문학적으로 트레이더의 게으름이란 거, 이란 것은 자신 내부에 존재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생 격언 중에 게으름은 인간이 자신도 모르게 짓는 가장 무서운 죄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인생을 살다 보면 게으름이 자신 내부에 존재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란 것을 새삼 느끼게 합니다. 간혹 다른 가정을 방문한 적이 가끔 있는데 왠지 어수선하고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실내를 보면, 그 가정에 들어가서 보면 뭔가 정돈돼 있고 필요한 것이 딱 있고 이런 걸 보면 깔끔하고, 이런 걸 보면 대략 그 가정의 어떤 그 성격을 알 수가 있죠. 그 가정의 대략적인 성격을 파악할 수 있는데 왠지 불성실한 느낌이 들어 어지러, 어지럽고 뭔가 손님이 왔는데도 어지럽고 이러면은 불성실한 느낌이 들어 이미지가 별로 좋지 않은 느낌을 받곤 합니다. 보통 이제 저도 어릴 때 선생님이 가정 방문하면 어 저희 어머니께서 마당도 쓸고 뭐 하고 깨끗하게 다 하죠. 손님을 맞을 준비하죠. 그런데 평소에 누가 방문한다 해서 그렇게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평소에도 깔끔한 집안들이 있어요. 제 성격도 좀 깔끔한 성격이라서 제가 상당히 설거지나 가정주부나 마찬가지죠. 이제 오랜 생활 제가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한데 뭔가 질서정연하게 있는 거, 그걸 상당히 좋아하는 느낌이 좋아하죠. 제가 원래 성격 자체가 그런지는 몰라도. 예. 사람은 또 외모와 그 사람의 주거 형태, 그리고 바라보는 눈, 그리고 대화를 나누어 보면 대략 그 사람의 성격과 현 상태를 대략 파악할 수가 있는데, 각자의 사고는 다를지 몰라도 무언가 정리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으며 대화의 명, 명확성도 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해선 트레이더는 절대적으로 게을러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의미야. 지구가 내일 멸망하더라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는다는 마음으로 오늘 일을 내일로 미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제가 실시간 상하이 차트를 어, 하게 되잖아요. 예, 하면은 그 즉시 해야 됩니다. 시간이 한두 시간 안에 다 끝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실시간으로 그것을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하루 뒤늦게 하면요, 강의 진도가 빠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현장감이 떨어져. 왜냐하면 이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것을 보면서 체크를 해내야 되는데, 그러면서 핵심 패턴이 생성되고 소멸되는 이 과정을 기록을 남겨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기록을 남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거의 한 삼만 강의를 하고 뭐 많은 세월이 흘렀죠. 그러면서도요, 왜 그랬냐? 그것만이 내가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절대 게을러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건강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아침 한 여섯 시 되면, 요 최근에는 여기 인근산에 약 한 시간 정도, 보통 우리가 증권사 일곱 시에 하죠. 그러나 상황에 따라서 일곱 시에 내가 못 나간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 점심 먹고 간다든가 하느니, 어, 탄력성 있게 움직이지만 그래도 아침이 좋으니까 아침에 보통 뭐, 음, 여름에는 다섯 시, 다섯 시 반, 구월 달이면 다섯 시 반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두 시, 세 시에 새벽 두 시, 세 시에 끝났다 하면 두세 시간 자고 나가는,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잠을 어떻게 보충하냐? 이제 낮에 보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쪽 방에 암막 처리를 하고 거기서 수면을 취하고 하는, 왜냐하면 시장에 맞게끔 어떤 루틴을 짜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죠. 시간 관리를 철저히 못한 사람들이 보면 게을러. 자, 이 글 써는 저는 매우 부지런하고 집념이 강하며 일을 미루지 않는 성격이나 간혹 게으름이 찾아오는데 이유야 많겠지만 지나놓고 나면 게을렀던 시간이 무척 후회가 됩니다. 자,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그때 조금만 더 했으면 어쨌을까 하느니 이러니 아쉬움이 남는다는 이야기죠. 조금만 더 게으름을 피지 않았다면 좋았을 것을 하고 말입니다. 나의 부족한 점을 좀 더 수정 보완하는 교정 훈련을 더 했더라면 지나간 시간의 아쉬움과 자신의 게을렀던 부분을 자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해서물의 차트 기술을 다각적으로 인식하고 훈련해야 하고 통합적으로 인식하고 훈련을 또 해야 돼. 여러분이 다각적으로 인식만 했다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걸 반복 훈련을 통해서 습관화 시켜야 돼. 또 더 많이 보면서 차트 유형과 핵심 패턴의 원리와 이치를 깨달아야 돼. 뭐 한 번 깨달았으냐? 그것이 아니야. 반복적으로 깨달아야 돼, 이것은요. 자, 이를 위해서는 게으름은 어, 트레이딩의 독, 즉 말하면 적이 되는 것이다. 항상 열정과 집념 그리고 노력을 끊임없이 하는 자세는 미래 성공의 지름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제가 아는 어, 제 교육생이한테 그러더만, 아, 이 대표님 같이 젊은 사람도 뭐 사십 대 이 정도도 어, 대표님이 그렇게 하느니 그런 걸 못 따라갈 겁니다 한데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내가 나이 들었어도 이렇게 지금 반복 훈련을 하는데 왜 못 따라오냐는 이야기, 이야기죠. 그것은 게으름이 있기 때문에 그래. 나는 못한다, 나는 할 수가 없다 하는 그런 자세는요, 이 해외 선물 시장에서 떠나야 됩니다. 이거요. 저는 분명히 말하지만은 노력과 열정을 다하면요, 하지 말아야 해도 한단 수익이 나잖아요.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요, 하지 말아야 해도 더 합니다. 제 아는 교육생 하나는 하지 말아야 해도 더 해요. 반복 훈련을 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 근데 그것을 맛보지를 못한 거야. 인식을 못한 거야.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수년에 걸쳐서 삼만 강의, 여러분 삼만 강의 그거 하기가 쉬운 거야 아닙니다. 올바른 차트를 가지고 반복 훈련하는 것만이 해외 선물 시장에서 성공하는 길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게으르다 하는 거, 뭐 잠이 부족하고, 어, 뭐 등등 이거요, 다 핑계입니다. 여러분이 간절함과 절실함이 있다면요, 여러분은요 잠이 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어떤 습관을 변화시킬 겁니다. 그리고 성공의 길로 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할 겁니다. 게으름이 있다는 것은 간절함과 절실함이 없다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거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해외 선물 트레이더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게으름은 독이죠. 적이고 내 안에 있는 적이야. 외부에 있는 적도 아니란 말이에요. 내 안에 있는 적. 저는 최근에 많은 것을 좀 알게 됐는데, 저 이제 교육을 시키는 입장에서 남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무척 노력도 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 자신이 내가 변화하는 게 더 빨라. 남 변화시키는 것보다. 그것을 반대적으로 생각해서 교육생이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더 빠르다는 것을 인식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그 트레이너는 분명 성공할 겁니다. 자, 다음 강의가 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의 해선시장이란 이런 제목이거든요. 우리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우리 곁에 둔다는 거, 그것은 우리가 노력 없이는 쟁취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매매에 도움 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